대학교 축제에서 술이 빠지면 안 된다. 역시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찬성. 뭐 없어도 된다 생각하시면 반대. <laughs> 아, 술은 꼭 있어야 된다.
네.
조금 네, 이유를 또 들어볼까요?
술이라는 게 정도만 충분히 지킨다면, 즉 좋은 매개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기분을 좋게 할 수도 있고, 모르는 사람들과 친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그런 뭔가 평소에는 선뜻 말하지 못하는 속 깊은 얘기도 할 수 있게 해주고, 그런데 축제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이제 정말 축제잖아요.
음,
다 같이 즐기려고 하는 건데, 성인인 마당에 어차피 다들
음,
거기서 술을 뭐 사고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 그 일부의 심각한 일들 때문에 아예 술을 전면으로 금지하는 거는 권리의 침해라고 생각해요.
음.
굳이 하자면 O.
아, 술이 있어야 된다.
네.
아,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이유?
일단 이제 성인 돼서 확실하게 안 건데 이제 술을 먹어야 빨리 친해질 수 있다는.
음,
제가 낯을 많이 가리는데 술 먹고 나면은 약간 말이 많아지는?
네네.
약간 원래는 약간 남을 너무 많이 생각해서 이런 말을 하면은 상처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많이 해서 말을 많이 안 해.
음, 대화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시는 하는군요.
예, 그죠. 근데 이제 술 먹고 나면은 좀 안 거치고 말을 하다 보니까 말을 많이 하게 돼요.
음, 아,
그래서 더 깊은 대화도 나눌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약간 대화의 유연성을 위해서 이제 축제에서도 똑같이 술을 필요로 함으로써 이제 좀 더 즐기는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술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죠. 네. 네네.
이제 그 대학 축제에서 술이 꼭 이제 가끔 들어가잖아요. 이 대학 축제에서 술은 꼭 필요한 존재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O 아니면 X 팻말을 들어주시면 되거든요.
아, 저는, 아,
술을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네. 네네. 좀 이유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래도 이제 낮에는 낮에만의 또 그 이제 부스 활동이 있는데 아무래도 좀 아직까지는 대학 생활에 좀 주류 문화가 아직 자리를 많이 잡고 있으니까 좀 저녁에는 또 아무래도 술이 <laughs> 필요하지 않나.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래서 좀 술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 그 대학교 축제에서 술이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당연하죠. 술이 빠지면 또 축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O 찬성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찬성하는 편이에요.
두 분 다 찬성.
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아까 간단히 좀 술이 빠지면 안 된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조금 이유를 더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왜 술이 빠지면 안 되나요?
또 이제 축제면 또 신이 나고 또 공연도 즐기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또 술에 먹다 보면 또 취하기도 하고 더 재밌어지고 그러잖아요.
음,
저는 그래서 좀 축제에는 어느 정도 이렇게 술이 있어야 더 즐겁게 재밀 수 있지 않나. 똑같은 행사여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네, 되게 좋은 답변을 주셨고요.
네.
옆에 분은 혹시 다른 의미로 또 생각나시는 게 있을까요?
아, 저도 축제 하면은 이제 다른 학교 친구들도 막 부르고 주점에서 막 부르고 이렇게 해서 많이 모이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 보고 술 한잔하고 이러면은 훨씬 더 좋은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두 분 다 괜찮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일단 그러면 먼저 들어볼까요?
네. 이게 이제 술을 마시고 취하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심신미약 상태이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거는 이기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그게 젊음의 권리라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가장 즐겨야 할 나이 때 가장 즐길 수 있는 재밌는 일들이 있으면 다 즐길 수 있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대학 축제 때도 역시 흥을 돋굴 수 있는 술이 빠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학에서 술을 먹고 문제가 된다고 해서 축제에서 술을 빼는 거는 좀 아니, 옳지 않은 대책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술을 마시고 문제를 일으키는 건 본인의 잘못이고 본인의 책임이기 때문에 또 성인이니까 대학 축제에서 굳이 술을 금지하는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답변 들어볼까요? 찬성, 두 분 찬성하시고, 가운데 분은, 아, 세 분 다 찬성이시네요.
저도 찬성. 네.
일단 그러면 왼쪽 분부터 술이 꼭 있어야 되는 이유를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뭐라 해야 돼? 술, 그냥 편하게 말해도 되죠.
네, 편하게 말씀하세요.
근데 제가 원래 좀 술 먹는 걸 좋아해서 그냥 재밌게 놀자고 하는 축제니까 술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음, 네, 가운데 분 한번 얘기 들어볼게요.
저는 축제에서 술이 빠져도 상관은 없지만 있으면 좀 더 축제라는 분위기를 즐기는 데 있어서 또 대학생이 또 성인이니까 플러스 요인이 되지 않을까 흥을 더 돋우는데 그래서 찬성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오른쪽 분은 어떤 이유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거죠?
저는 대학교 축제가 일단 즐기는 거기 때문에 술을 먹으면 대부분 기분이 좋아지거나 어떤 축제라는 분위기를 즐기기 위한 하나의 재료라고 생각을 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
오,
어, O 해주셨는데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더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으니까 술을 마시면.
아, 분위기 좋아지기 위해서 술을 마시면 도움이 된, 아, O 해주셨는데 없어서는 안
네. 기분이 좋아지니까. 네.
네.
된다 해주셨는데 혹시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너무 많이 마시는 건 안 좋다고 생각하지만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없으면 안 된다.
네.
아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술을 이제 좋아하기도 해서 좀 이제 술이 이렇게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렇게 확실히 좀 들뜬 기분이 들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을 조금 더 잘 묶을 수 있는 힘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어떤 사교성이나 이런 게 부족하기도 해서 좀 그런 부분에서 힘을 얻기도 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같이 어울리는 자리에서 뭐 안 마시고 싶은 사람은 안 마셔도 되지만 그래도 이제 있으면 좋지 않나. 뭐 그 정도?
네.
네.
반대하시면 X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음주 해도 괜찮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면 네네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 맞습니다. 축제 기간은 이제 보통 뭐 이제 대학교에서 뭐 학업 기간을 약간 좀 빼놓고 그 계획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때만큼은 이제 학생들이 좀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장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그때 밖에 나가서 뭐 학교 안에서 술을 못 먹고 뭐 밖에 나가는 거나 하면은 이제 뭐 축제 분위기에도 이제 학교가 조금 활성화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교에서 해결한다는 게 사실 저는 건전한 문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약간 술이라는 거는 결국 양날의 검 같은 물체잖아요. 이제 술로 인한 술 사고들도 많고 그런데 축제를 하다 보면 뭐 이전에는 대학 축제에서 그런 술을 좀 반입을 금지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이런 술 사고, 사건 사고의 원인이 된 게 결국 술이기 때문에 역시 축제에서는 술은 반입은 좀 아니지 않냐라는 이런 생각도 있는데 이 의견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교통사고 많이 한다 해서 차를 없앨 수는 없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서 사실 술도 그냥 과다하게 안 마시는 뭐 문화만 잘 조성되면 되는 거고 사실 자기가 절제 잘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절제라는 방법이 있으니까 뭐 저는 괜찮다고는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개인이 절제만 할 수 있는 조건이면 축제에서 술 정도는 괜찮다 이런 얘기신 건가요?
예, 뭐 개인이 아니더라도 주변은 이제 같이 보통 노니까 친구들이랑 친구들한테 미리 또 부탁도 하고 좀 친구들 서로 서로 막 챙겨주고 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괜찮으니까.
아, 서로. 음. 축제에서 이제 술을 마심으로써 이제 술이 물론 이제 그런 좋은 시너지 효과를 주기도 하지만 어떤 관점에서는 이제 술로 인해서 이제 사건 사고가 일어나기도 하잖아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대학교에서 그런 술 사고가 많이 일어나서 그 좀 축제에서 술을 금하기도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런 시각에서 봤을 때는 그럼에도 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 네. 네.
술 자체가 문제인 거지.
음,
그거를 축제 때 먹는다고 축제가 문제인 것처럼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술 자체가 문제고 축제에서 술을 도입하는 거는 그 축제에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예, 그죠. 아, 예, 그죠.
역시 그러면은 개인마다 그 주량을 잘 생각해서 결정하는 게 나을까요?
예, 뭐 적당히 예.
적당히. 그런 사건, 사고가 우려되는 상황에서 이제 뭐 대학교에서 축제 뭐 공연이나 이런 것도 충분히 하잖아요. 뭐 아니면 대학교 내 아니면 동아리마다 프로그램이 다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걸로만 충분히 해도 축제를 충분히 즐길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 제가 동아리를 하고 있어서 대충 아는데 낮에 여는 부스 수랑 뒤에 이제 오후에 여는 주점의 수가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요.
아, 네네. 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주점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소리잖아요.
네. 음,
근데 아예 그걸 금지를 해버리면 당연히 지금까지 이어오던 축제의 규모가 작아질 수도 있는 거고 그 사건 사고들이 있는 거는 다들 성인이니까 자신한테 일어나는 그런 일에 대해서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학교에서 나서서 막는다거나 정부에서 나서서 막는다거나 하는 거는 좀 옳지 않죠? 네.
너무 과한 제재고.
네. 축제 규모가 작아지고 좀 off the record로 하자면 그걸로 돈 벌기도 참 <laughs> 좋은데 <laughs> 막아서 슬프죠, 지금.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뭐 사회생활 하면은 어차피 다 술은 마시고 회식 때도 그러는데 꼭 학교라서 안 된다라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그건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술을 금지해야 되는 거 아닌가? 사회 전반적으로 그러면.
아, 술이 사고가 문제, 술 때문에라는 사고가 문제라면, 네, 그런 다 금지해야 되는 거 아닌 거 아니냐 그런 맥락이신 거죠?
네. 네네네. 네네.
예, 이제 그런데 반대하시는 분들 이런 의견이 있었어요.
네.
이제 술이 대학 축제하면 술이 돼버리는 그런 약간 주객 전도가 돼버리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아, 네. 사실 그거는 사람의 성향 차이라고 생각하는데, 뭐, 축제에 여러 가지 컨텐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나는 술 말고 다른 걸 즐기겠다는 사람은 뭐 술 안 먹고 다른 걸 즐겨도 되고, 뭐 나는 술을 좋아한다 그러면 거기서 술을 먹어도 저는 딱히 술을 먹어서 축제를 즐겨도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대학교의 축제라는 게 그 축제 프로그램을 좀 더 중요시해야지 약간 술이 더 중요시되면 안 되지 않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술이 제일 중요한 요소가 되면 안 되지만, 이제 그래도 성인이고, 이제 성인이면은 어느 정도 책임을 져야 할 나이기 때문에, 뭐, 자기가 책임질 수 있는 선에서 뭐 술을 먹으면서 즐겁게 프로그램을 임할 수 있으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술이 좋은 매체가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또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나요?
네.
아, 예, 저도 비슷하게 생각했는데요. <laughs>
저도 그 점은 동의하는데요. 어, 미움거리가 많다고 해서 술을 금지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술도 하나의 흥미를 유발하는 요소로 작용하는 거고 결국엔 굳이 그거를 금지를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니까 막 문제가 될 수도 있어서 네. 그리고 다른 그 즐길 거리가 많아서 그 술이 없어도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학교에서 술 판매를 금지했고 밖에서 사오는 식으로 해서 학교의 책임은 갖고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학생들이 볼 때는 그러니까 선택 기회가 저는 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안 마실 사람은 안 마셔도 되고 뭐 주점을 가도 그냥 음식만 먹어도 되고 근데 이제 술을 마시고 싶은 사람은 거기서 더 사와서 먹는 게 그게 선택의 어느 정도가 이제 있다고 생각해서 굳이 그러면은 반드시 술이 없어야 된다라는 말은 좋지 않은 시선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술이 어느 정도 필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냥 어떤 곳에서 규제한다고 해서 술을 안 먹을 것 같진 않거든요. 근데 그리고 또 그거 술을 먹는 건 또 본인의 선택이니까 각자 취향에 맞게 선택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음, 네, 가운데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렇게 따지면 술집에서 술을 마실 때도 물론 사건 사고가 발생하는 것처럼 축제에서 술을 마시는 것도 자기 의지이고 자기가 적당한 선에서 조절해서 마시면 괜찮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축제에서 어차피 축제에서 술을 마시는 것 자체가 어쨌든 즐기러 온 사람들이고 즐기는 것도 정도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자기 주량을 생각해서 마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닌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하는 거라서
네네, 그렇죠.
사람들이 자기 주량을 인식하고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
대학 축제 때 뭐 흔히들 이제 대학 축제에서 이제 술도 마시고 하잖아요. 근데 이런 대학 축제에서 술이 필요할까요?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면 O를 들어주시고 굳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다 생각되시면 X 들어주시면 되거든요. 두 분 다 이제 술이 꼭 필요할 것 같진 않다라고 해주셨는데 일단 오른쪽 분부터 그러면 답변 좀 들어볼까요?
술이 필수 사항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축제가 물론 술 마시는 재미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다른 행사 이런 게 많다고 들어서 술이 꼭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다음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친구 의견에 동의하면서 네, 굳이 꼭 술이 필요 없더라도 축제를 그냥 즐기는 거에 초점을 맞춘다면 저는 술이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전 X.
들어주신다고. 네네. 이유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전 사실 기독교 대학 나와서 아예 술이 없는 축제를 즐겼고 또 그랬을 때 사실 별 문제가 없었어요. 왜냐면 어차피 친구들하고 노는 거고 가수분들이 왔을 때 즐기는 거고 그리고 저희 학교가 전 타대를 나왔는데 체육대회랑 축제를 같이 겸해서 했거든요.
음,
그래서 별 문제가 없었고 오히려 재밌었던 기억이 있어서 굳이 술이 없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 반대하는데 뭐 이렇게 뭐 축제 때 이제 음주하면서 즐기는 것도 좋기는 한데 문제 여러 발생하는 문제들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그거를 꼭 이제 술이 빠질 수 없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은 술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신 거죠?
아, 없어도 된다.
아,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네네.
어,
반드시 필요하시면 O, 없어도 되면 X.
저는 반드시까지는 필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좀 이유를 물어봐도 될까요?
대학 전체적인 생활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저는 이제 되게 낯을 많이 가리는 편이어서 이제 서로 각자 20년 혹은 20년 가까이 서로 다른 곳에서 다른 환경에서 살아오다가 만난 사람들인데 이제 아무래도 친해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술이나 술자리의 도움을 빌려서 좀 더 빠르게 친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뭐 대학 축제는 좀 가을에 있기도 하고 좀 축제라는 이미 이런 신나고 흥분된 자리에서 굳이 술이 굳이 필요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음,
상황에 따라서 이제 뭐 마시는 사람들이 많고 저도 마셨지만 네, 굳이 필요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저는 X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음주가 없어서는 안 된다는 의견에 대해서 X 해주셨는데 이유 들어볼 수 있을까요?
축제라고 해서 꼭 음주가 필수적인 요소가 되어야 할 만큼 우리 즐거움에서 어떤 절대적인 영역을 차지한다고 보지는 않고요. 그리고 또 축제라는 게 본래 대학생들의 어떠한 문화생활을 증진하기 위한 목적으로 실시되는 건데 그거를 단지 음주 영역으로 이렇게 축소하는 해서는 봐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음주라는 게 꼭 우리 문화에서 필요한 영역이라고 보진 않습니다.
음주라는 것이 사람들을 친밀하게 해주고 그런 영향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 같이 즐기는 자리에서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론 음주가 저희가 친해지는 데 있어서 어떤 좋은 수단이 된다는 점에서는 저도 동의하는 바이지만 그래도 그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도 하지 않고요. 그리고 저희 학생들 중에서는 어떤 음주 문화가 오히려 서로에게 좀 더 분별 없는 말을 하고 아니면 좀 더 실수를 하게 된다 한 측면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음주라기보다는 저희가 좀 더 건전하고 좀 더 <clears throat> 사려 깊은 그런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꼭 음주라는 게 필요한가라는 데에서는 정당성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축제 같은 다 같이 즐기는 공간에서는 술이 어느 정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는 근데 술로 한 번도 친해져 본 적이 없어서 아직은 네, 그냥 충분히 대화를 통해서 친해졌었기 때문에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굳이 술이 없어도 충분히 축제는 재밌게 즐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신가요?
네. 물론 사회가 좀 그런 술 문화가 만연하긴 하지만 굳이 필요하다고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